안녕하세요. 가성비 뷰티입니다. 오늘은 여성질환에 정말 힘든 거 생리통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. 저의 생리통은 출산 전과 후로 나뉘어요. 출산 전 같은 경우는 생리통이 거의 없었어요. 거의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못 느꼈었는데 출산하고 나서 이 배나 허리가 아픈 게 아니고 이 밑에 하복부가 밑이 좀 빠질 듯한 느낌의 증세가 굉장히 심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저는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걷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할 정도로 진통제에 의존을 하는 편이고요. 한 사 일차 됐을 때는 조금은 괜찮아져서 일상생활을 좀 잘 하고 있는 편이랍니다. 산부인과를 많이 방문을 했었는데요. 정밀 검사를 받아봐도 뾰족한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정보를 수집해서 가장 증세가 완화됐던 베스트 세 가지를 오늘 공유해드릴까 합니다. 제가 증상이 완화됐던 거 첫 번째는 바로 다들 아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바로 핫파스예요. 이 핫파스 같은 경우는 배꼽 주변에다가 붙여주시면 되는데요. 보통은 아마도 이렇게 동전 파스로 이렇게 주변에다가 많이들 붙여주실 거예요. 저는 동전 파스보다는 핫파스 이렇게 큰 거 있잖아요. 이거를 그냥 전체적으로 위아래 붙여주는 게 조금 더 증상 완화가 좋았고요. 특히나 이 핫파스는 배가 아프신 분들은 허리에다가도 붙여주세요. 허리에도 같이 붙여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게 배 아픔이 덜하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. 제가 두 번째로 좋았던 거는 한의원 방문이었어요. 저한테 맞는 체질의 보약과 약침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몸도 따뜻해지고 생리통이 좀 덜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그런데 어, 이번 달은 좀 아팠다가 다음 달은 좀 덜 아팠다가 이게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에 관련돼서 상담을 해보니까 보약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스트레스를 관리를 안 하게 되면은 몸의 혈이 좀 원활하지 않다 보니 여러분들도 분명히 한의원 다녀오시면은 효과는 좋으실 텐데 한의원 가지 않고도 찬 음식, 뭐 돼지고기, 밀가루 조금 줄이시면서 스트레스 관리를 해주시게 되면은 뭐 배 아픔, 밑빠짐, 그리고 허리 아픔이 확실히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어, 앞전에 말씀드렸던 거는 아마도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했는데도 효과가 그렇게 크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컴포트에어, 이 생리 팬티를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. 저도 이걸 쓰고 나서 완화가 정말 많이 됐어요. 이 생리 팬티 제품에 관련돼서는 제가 오늘 제품 소개가 아니다 보니까 생략을 하겠습니다. 장점과 단점 말씀드릴게요. 우선 장점 같은 경우는 생리 거의 완화가 많이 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정말 생리통이 정말 심하신 분들은 생리도 한 번 정도는 의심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저도 정말 좋았다는 약국이라던가 뭐 유기농 생리대를 사용했는데도 이거 생리대의 아픔은 전혀 몰랐었어요. 그런데 이 생리 팬티를 사용하고 나서 유기농이든 기존 생리대든 그것 때문에 아플 수 있다라는 거를 확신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이 컴포트 에어의 장점은 생리통을 줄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단점, 단점이 좀 많아요. 아쉬운 점이 좀 저한테 좀 많았거든요. 이 아쉬운 점은 이 세탁 부분이에요. 안쪽이 하얗게 된 것도 있고 검정색으로 되고 있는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세탁이 정말 매일매일 번거롭게 해주셔야 된다는 점, 그리고 생리대처럼 밖에 나가셔서 옷을 하의를 다 벗고 이거 팬티를 좀 갈아입으셔야 된다는 점, 그런 점이 저한테는 좀 단점으로 느껴졌어요. 색깔이 안 지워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세탁 부분이 저한테는 좀 많이 아쉬웠고, 그리고 냄새요. 이 생리대는 사실 냄새가 그래도 예민하신 분들은 확 느끼실 텐데 이 생리 팬티는 냄새는 못 잡아줘요. 생리가 안 새게는 해주는데 이 냄새를 못 잡아주다 보니 저는 좀 더 예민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한 시간이든 두 시간 안쪽으로 매번 갈아입는 편이에요. 외출해서 회사에서 우리가 두 시간, 한 시간 안에 계속 계속 갈아입기에는 좀 시간적인 여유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냄새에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뭐 새는 거나 이런 거는 전혀 느끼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생리통이 좀 심하신 분들, 몸을 좀 관리해도 저처럼 좀 증상이 안 나으시는 분들은 이 생리 팬티를 한 번쯤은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조금 더 가성비 좋은 뷰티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